새참은 언제 주나요? 먹었으니 일해야죠.
이 번 부대,
새참은 언제 주나요?
삼 번 부대,
새참은 언제 주나요? 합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밥 먹고 하죠. 밥 먹고 하죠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알겠습니다요.
사 번 부대,
밥 먹고 하죠. 밥 먹고 하죠.
어디로 갈까요?
일해야죠.
일 번 부대,
가자, 가자.
밥 먹고 하죠. 밥 먹고 하죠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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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집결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새참은 언제 주나요? 일해야죠.
어디로 갈까요? 가자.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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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. 어디로 갈까요? 가자. 어서 어서 가자. 어서 어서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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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 번 부대,
새참은 언제 주나요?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.
어디로 갈까요? 어서 어서 가자. 네. 가자. 가자. 어서 어서. 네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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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. 가자. 어서 어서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네. 네. 네.
집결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네.
밥 먹고 하죠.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. 새참은 언제 주나요? 새참은 언제 주나요?
일 번 부대,
네. 네.
일 번 부대, 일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어디로 갈까요?
번 부대,
어서 어서.
가자, 가자.
이 번 부대.
밥 먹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.
하죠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어서 가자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어서 가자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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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
삼 번 부대. 사 번 부대.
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어서 어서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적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 가자. 어디로 갈까요? 가자. 어디로 갈까요? 네. 네. 가자. 가자. 네. 가자. 받아라.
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?
네.
이 번 부대.
밥 먹고 하죠.
그렇게 하지요.
먹었으니 일해야죠. 먹었으니 일해야죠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받아라. 어디로 갈까요? 네. 어디로 갈까요? 네. 받아라. 어디로 갈까요?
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디로 갈까요? 네. 어디로 갈까요? 받아라. 네. 어서 어서. 받아라. 어디로 갈까요?